자, 오늘은 저희가 백사십오억 건물을 갖고 있으면 월 순수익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바로 이 건물입니다. 경기도 구리시 갈매동에 위치해 있고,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 더샵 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옆에 푸르지오 아파트 보이고, 그리고 그 옆에 스위첸, 이렇게 해서 아파트 세 개 단지 중심에 껴있는 위치고 삼천오백 세대예요. 진짜 소름 돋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삼천오백 세대인데 요거 마트는 이제 나가는 거고 편의점이 하나도 없어. 이 큰 건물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건물 중에 편의점이 하나도 없어. 삼천오백 개 세대 중에. 대박이지 않습니까?
뒷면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아.
저희가 음료수 하나 먹으려고 계속 돌아다녔는데 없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삼백이십오 평 나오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이 백구십사 평, 연면적이 천백십사 평 정도 나오고, 보증금이 육억 삼천오백 정도 껴있고, 월 임대료가 현재는 삼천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게 지금 육 년 전에 지은 건물이고 육 년 전 월세 그대로거든요. 근데 이제 월세를 올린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수익은 삼 퍼센트가 나오는데 월세 올리면은 사 퍼센트 이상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건물이고, 그래서 백사십오 건물을 갖고 있으면 연 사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연 사억 이천 정도 되는데 연으로 수입이. 근데 그거는 육 년 전 금액이고, 지금 이제 주인이 바뀌거나 하면은 당연히 임대차 인상할 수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아래 일 층에 현대 식자재마트 보이잖아요. 여기 식자재마트가 나가고 씨유 대기업 거기서 오 년 장기 계약을 끊었어요. 오 년 장기 계약을 끊고 또 이제 하나은행도 들어와요. 여기에 그 씨디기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은행 창구가 들어와요. 하나은행이랑 씨유 오 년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이제 임대 수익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위에 학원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뭐 파리바게트, 미용실, 부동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씨유 편의점, 어린이 축구교실, 검도장, 논술학원, 영어학원, 줄넘기학원, 미술학원, 수학학원, 뭐 요가학원까지 해서 거의 학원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우리가 이 건물이 너무 크고 웅장해서 다 안 담겨서 이렇게 요 길 건너와서 찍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건물 내부도 한번 보시죠. 여기는 저희 구독자분이 저희한테 전속 중개로 내놓는 건물이기 때문에 아, 어디 가도 보실 수가 없어요. 저희만 이제 딱 할 수 있는 그런 거고, 밑에 보시면 부동산 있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뭐 미용실, 파리바게트, 뭐 마트 다 있는데, 이 마트는 이제 시, 씨유 편의점으로 바뀌고, 뭐 축구교실, 영어학원 이렇게 다 있는데, 한번 건물 내부도 볼까요? 그거 알죠? 건물에 은행이나 파리바게트, 뭐 배스킨라빈스 이런 대기업 프랜차이저들 들어가 있으면은 말 다 한 거 알죠? 세탁소도 이렇게 있고, 자, 이쪽이 건물 내부인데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올라가 보죠. 아, 여기 딱 다 보이네. 보시면 뭐 검도관, 수학학원, 요가, 필라테스, 미술학원, 여행사, 조민우 축구교실, 네일아트, 파리바게트, 아주 좋죠.
다 학원이네요.
네, 학원 건물이에요. 한번 올라가서 계단으로 한번 내려와 보죠, 우리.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머리가 다 날렸다. 여기가 오 층인데요. 에이에스엠알 아니고 <laughs> 방해될까봐 다른 데들. 자, 여기 오 층인데 어, 이렇게 다 지금 사무실이랑 옥상이랑 다 이렇게 꾸며져 있고, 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쓰고 계세요?
<laughs> 네, 쓰고 있네요. 일단 계단으로 내려가 보죠. 오 층 저렇게 있고, 자, 여기 사 층이고요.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미술을 해놓은 게 있네요. 와, 잘 그렸다. 제가 해도 이렇게는 못 그릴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잘했네요, 아주. 와, 미술학원 있고, 그리고 옆에 보면 네, 거기 회사가 있고요. <laughs> 화장실 옆에 있고. 아, 계단이 두 개네요. 계단이 엘리베이터 옆으로 양옆으로 두 개가 돼 있네요. 자, 여기 검도관, 그리고 독서실, 그리고 줄넘기 센터, 그리고 영어학원까지 이렇게 있고요. 완전 그냥 완전 학원 건물. 그리고 여기는 축구 축구 교실이고, 지금 이, 여기 공실이 하나가 요건데 요것도 이제 임대가 맞춰졌다 그러네요. 자, 저희가 오 층부터 내려오면서 한번 쓱 보긴 했어요. 근데 분위기는 다 학원 가다 보니까 일단 조용조용한 분위기였고, 그리고 여긴 건물 뒤편인데요. 뒤편으로 나오면 또 이런 공간이 있고, 자, 여기가 건물 뒤편인데 우리 아까 건물 앞쪽만 보다가 뒤로 나왔는데 저기 검도라고 써있는 라인까지가 건물이고, 그리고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지하도 한번 가보죠. <laughs> 와, 근데 이게 난 주차 요금에 좀 약간 킹 받았어. <laughs> 십 분당 천 원? 와, 불편하네.
야, 여기 서울도 아니고.
네. 근데 여기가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는 지금 구리시 갈매동이잖아요. 네. 근데 구리시 갈매동에 바로 옆에 이지구가 들어와요. 갈매 이지구가 최소 만 오천 정도 세대에 들어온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들어오면 여기는 이제 더 지가 상승은 당연히 예상돼 있고, 그리고 지티엑스 B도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은 지티엑스 B가 들어오고 갈매 이지구에 또 갈매동처럼 인구가 또 들어오고, 거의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가 진짜 완전 서울 바로 옆이잖아요, 솔직히. 여기서 차 타고 일 분이면 서울인데 금액대가 너무 괜찮죠.
자, 주차장 이렇게 있는데 어, 일단 좋은 차가 있네요. 테슬라가. <laughs> 주차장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에, 이렇게 주차장이 크게 돼 있는데, 에, 주차장 엄청 크네 생각보다. 근데 어, 백사십오억짜리 건물에 연면적이 천 평이 넘는데 요거 좀 하자긴 하다. 내려오고 올라오고 그 하나가 하나밖에 없어. 이렇게 두 군데는 만들어줘야지 올라가고 내려오고 되는데 요건 조금 하자긴 한데, 아, 그리고 여기가 아까 보신 것처럼 코너 깍지 건물이다 보니까 삼면이 다 도로로 돼 있고, 그리고 바로 앞에 한 블록만 넘어가면은 바로 왕복 팔 차선 도로에 대도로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진짜 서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바로 옆에 서울 중랑구 신내동에서 일 분 넘어가면은 갈매동이기 때문에 서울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 쪽에 건물 문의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도 서울에서는 감지덕지거든요. 진짜 없어서 못 팔거든요, 그 정도만 돼도. 근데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혹은 요거보다 좀 더 작거나 좀 더 비싸거나 건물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있다면은 저희 쪽 댓글에 번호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발품 팔아서 좋은 물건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